제가 그 5년 전에 작두를 처음 탔는데요.
네.
5년 전에 작두 탔을 때 작두 위에 이제 비수라고 하는데 저희는 비수 위에 딱 올랐을 때 처음 하신 할아버지 말씀이, 장군님 말씀이, 안녕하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명주신당입니다.
이번 2019년에는 좀 기억에 남는 일화나 좀 이런 것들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전 일단 저한테 2019년은요, 굉장히 행복하고 또 좀 감회가 남다른 한 해였다.
네. 네.
왜? 집을 장만했기 때문에.
그쵸.
예, 10년 동안 너무 이제 달새방부터 시작해서 제가 사실 500원으로 여기까지 왔어요.
500원이요?
예, 제가 처음에 신고 탈 때 돈이 없어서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일수를 땡겨서 예, 제일 처음에 신굿을 했고, 두 번째 신굿을, 이제 처음 신굿이 잘못돼서 두 번째 신굿을 했을 때도 현금 서비스에 대출까지 다 받아서 남았던 잔고가 거의 한 423원, 한 400원, 500원 좀 안 되는 돈이었는데, 정말 그 수많은 눈물과 일단 힘들었던 그 시간, <laughs> 하여튼 <laughs> 힘들었던 시간들을 어쨌든 잘 이기고, 물론 대출을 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할아버지 집을 이렇게 마련할 수 있고 이런 이제 집을 하나 마련했다는 게 저한테 너무 행복한 진짜 시간이고, 제가 이때까지 이사를 정말 한 군, 한 집, 두 집, 세 집, 네 집, 다섯, 여섯, 한 일곱째 집이 지금 여기 집인데요.
네. 그렇죠. 네. 네. 음. 음. 그렇죠. <laughs> 네. 네네.
7번의 이사를 했어요.
음.
7번의 이사를 하면서 진짜 나갈 때마다 뭐 이렇게 도배 다 해라, 장판 다 해라, 쓸데없는 돈도 너무 많이 주고 고생을 해가지고, 혹시 뭐 내년에 또 집 계획이 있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원래 사람들이요, 작게 이렇게 월세로 살다가 전세 살다가 자기 집을 장만한다라고 해요.
음. 맞아요.
전 올해 저한테 있어서 행복하고요. 그리고 또 이 더 샤머니즘을 만나게 돼서 여러분들하고 의사소통할 수 있는 이런 유튜브라는 이 채널을 통해서 너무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고, 또 진짜 너무너무 한 해가 바빴고 너무너무 즐거웠던 한 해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항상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말씀하셨던 그 단어가 되게 많이, 이 단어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네.
이제 그 중생구제, 구제중생, 이 이야기가 되게 많이 나오세요.
네.
제가 그 5년 전에 작두를 처음 탔는데요.
네.
5년 전에 작두 탔을 때 작두 위에 이제 비수라고 하는데 저희는 비수 위에 딱 올랐을 때 처음 하신 할아버지 말씀이, 장군님 말씀이 천금만금 벌어서 만중생을 구제하자, 이 말씀을 제일 먼저 하셨어요.
네네. 음. 음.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중생구제라는 게, 아, 이게 제자가 중생구제를 해야 되는 건가?
네네.
라고 그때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때 공부를 할 때 할아버지 그랬어요. 나의 오행을 찾으라 그랬고, 나의 오행을 찾아야지만 순행이 된다 그랬고, 순행이 돼야지만 만행을 해서 만중생을 살린다라고 하셨어요.
음.
그제서야 비로소 참된 군주가 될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 제가 보니까 저는 이제 참된 군주가 좀 돼서 걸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되게 이제 그 많은 분들을 또 도움을 주셨기에 어떤 지금의 부산의 이 명주신당이라는 어떤 이름 자체가 그래도 널리 또 알려지지 않았을까.
음, 네. 아, 그렇죠. 부산에 안 올라고 6개월 동안 울고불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통영에서.
네.
근데 부산 와가지고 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힘내라, 응원해라 이런 문자도 많이 오고 해서 오히려 저는 저한테는 제2의 고향이 아닌가.
음.
부산이. 저는 이제 부산에서 살리라 <laughs> 이렇게 다짐을 하고 <laughs> 너무너무 좋네요.
이제 그 중간중간에 이제 보면은 이제 악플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달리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물론 이제 그만큼 또 관심도가 많기 때문에 악플도 또한 관심이라고 또 저도 생각을 해요.
네. 네. 근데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우리가 손님이 100명이 오면요. 100명이 다 원하는 답을 솔직히 다 줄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70%, 80% 내가 만족도를 주면 나는 잘하고 있는 무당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하지만 20, 30%도 귀를 기울이죠.
네네. 음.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자기 얘기를 하시는 거를 너무너무 싫어하시고, 혹시나 상담 내용이 방송에 이렇게 유튜브에 나가게 되면 어김없이 댓글이 올라오고 빨리 내려주세요, 삭제해주세요 해서 아마 엊그저께는 방송에 있었는데 없어졌다 하신 걸 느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구독자분들 중에서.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언짢으셨던 분들은 양해의 말씀을 전하고요.
네.
앞으로 상담 내용에 대해서 우리 강도님하고는 절대 일체 이제는 방송에 올리지 않는 걸로 <laughs> 하도록 할게요.
네. 네네네. 마지막으로 이제 선생님의 어떤 팬분들, 어떤 이런 선생님을 또 관심 있게 또 봐주시는 분들께 이제 연말 인사를 한번 또 덕담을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네. 네.
저는 너무너무 행복한 사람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뭐 어떻게 보면 유튜브 방송에 그렇게 뭐 수십만 명의 진짜 보살님들과 무당과 뭐 스님들과 다 나오는데 제 유튜브를 감상해 주시고 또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는 우리 <laughs> 구독자분들께 너무너무너무 진짜 마음을 진심으로 다해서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고요. 연말연시에 술자리도 좋고 뭐 여행도 좋고 하시지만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고 안 아프시고 건강하시고 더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고 또 좋은 소식을 또 의사소통할 수 있도록 저도 많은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할게요.
맞아요.
늘 건강하시고 가정의 행복이 깃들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